아, 어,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고 계신데요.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송정시장의 트롯다람쥐 강혜연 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많이 기다리셨어요, 여러분? 아니, 여기 상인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장사도 안 하시고 여기 계속 계셨던 거예요? <laughs> 제가 여섯 시 내 고향을 건, 거진 이 년 가까이 하면서 항상 전국에 이제 상인분들 만나뵈면 노래 안 부르고 가냐고, 오늘 노래 안 해! 이러면서 노래 좀 부르고 가! 이랬는데 부를 기회가 없었어요. 근데 오늘 처음으로 이제 성정시장에서 이렇게 가수로 오게 됐는데 여러분 기분 어떠세요? 여러분 오늘 개타신 것 같아요. 많은 상인분들이, 몇천 분의 상인분들이 제발 노래 좀 하고 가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셨는데 오늘 이렇게 성정시장에서 노래를 하니까 아유, 감사합니다. 어, 실물이 낫죠? 이 카메라가 너무 잘못된 것 같아요. 실물이 이렇게도 작고 예쁜데 왜 이렇게 크게 나오는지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소문을 많이 내주셔야 돼요. 일단 여러분들이 천안의 이제 행동대장이야. 그래서 강혜연이 <laughs> 정말 예쁘고 노래도 잘하고 실물이 훨씬 낫다더라. 천안에 소문 많이 내주실 거예요? 그 여기 네, 제 태생은 제주도예요. 왜 거짓말이야? 제주도 어디시냐고요? 전 진주 강씨인데요. <laughs> 네, 아, 이제 잡담 그만하고 계속해서 두 번째 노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노래는 저의 신곡 그냥 가면 어쩌나 라는 곡이었어요. 이 노래 어떠세요, 여러분? 너무 신이 나죠? 흥이 나는 노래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냥 가면 어쩌나 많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여기 계신 분들 강혜연 다 좋아하시니까 내년에 히트가 될 것 같아요. 그쵸? 오늘부터 많이 들어주실 건가요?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내년에 제가 다시 천안에 왔을 때 이 곡을 여러분들이 같이 즐겨주실 수 있는지 없는지 제가 열심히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두 번째 곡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곡으로 준비를 해봤어요. 여러분 강혜연 어디서 처음 알게 되셨어요? 맞아 맞아 맞아. 미스트롯에서 처음 강혜연이를 알게 되셨죠? 그래서 미스트롯 경연 때 들려드렸던 노래 들고 왔습니다. 김지혜 선배님의 물레야 아실까요? 그럼 여러분과, 여러분과 함께 불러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곡 김지혜 선배님의 물레야 띄워드릴게요.